안녕하세요, 아라로입니다. 좋아 보이는 종목 하나 가져왔어요. 올해 갈 종목 컨텐츠에 넣진 않겠습니다. 그냥 괜찮아 보이는 종목 하나 가져왔다. 더블유에스아이라고 음, 제목 한번 보고 갈게요. 의료용 에이아이 로봇 이제 자회사가 하나 만들었는데 그거 특허 출원도 했고 했는데 제목 괜찮아요, 생각보다. 시가총액 육백억짜리 회사인데 유별도 괜찮고, 이제 삼월 달에 이제 또 상패 시즌이잖아요. 네, 매출 봐야 됩니다. 그래서 매출 한번 보고 가는 겁니다. 매출 괜찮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또 차트의 흐름을 봅시다. 삼성공조가 지금 액침 냉각으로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차트랑 비슷해요. 보시면은 이렇게 요렇게 한마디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 이거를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강하게 쏴주고 빠졌어요. 이렇게 될 수도 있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만들어줬다. 그래서 여기 구간까지 저는 마디가 비슷하게 나왔다라고 보고, 여기 구간도 엄청 비슷하다. 일봉 흐름에서 봤을 때. 그래서 나올 것 같은데요, 이렇게. 이거는 의료용 에이아이 로봇입니다. 그래서 재무도 괜찮아서 뭐 삼월달 상패 시즌이어도 이 종목은 관계가 없어 보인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때 많이 오-, 오르고 나서 백육십팔 퍼센트 오르고 나서 천사백 일 동안 힘을 응축을 한 것 같다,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뭐 이렇게 또 채널 하나 이런 라인 가질 수도 있는 겁니다. 뭐 가지면 삼천칠백 원. 네, 그래서 충분히 이 모양대로 갈만하지 않나. 그래서 뭐 같은 그림 찾아가지고, 음, 공유해드리는 겁니다. 네, 이상입니다.